음식 말고 비건템 사보신 적 있으세요?
네.
요즘 비건템도 너무 다양하게 나오던데.
저는 화장품들, 네.
진짜요?
뭐 립스틱이라든지 뭐 스킨로션 뭐 이런 것도 다 비건으로 나오는 브랜드들도 있고, 네.
그쵸. 음, 맞아.
맞아.
저는 오히려 그 가죽 같은 옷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인조로 돼가지고
음,
맞아요.
비건템으로 해서 나온 걸 사봤는데
요즘은 그쵸.
음,
오히려 더 오래 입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음, 그쵸.
그래서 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첫 번째 신상 공개, 동물을 생각한 비건 색조입니다. 비건 색조 하면은 처음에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이 뭐예요?
약할 것 같아요.
아, 약할 것 같아.
<laughs> 네.
발색이, 발색.
예, 아무래도.
발색력이나 뭐 밀착력이라든지.
그럼 나는 발색 받고 지속력이 좀 약할 것 같아. 왠지, 그러니까 이런 화학 성분이랑 이런 거에 들어가야 뭔가 좀 장시간 동안 유지될 것 같은데 좀 덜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선입견?
근데 제가 그 편견을 지금 확실히 깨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기대돼요.
<laughs> 네, 럭셔리 비건 색조 브랜드 C사의 신상입니다. 이게 C사에서 9월에 출시한 신상이거든요. 네, 매년 멸종위기의 동식물을 모티브로 한 제품을 출시해서 해당 수익금 일부를 이렇게 기부하는 아주 착한 색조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섀도 역시 수익금 일부는 아마존 후원에 이제 사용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패키지부터 벌써 네, 굉장히 눈길을 확 사로잡죠.
어휴, 강렬하다. 강렬해. 근데 일단 아이 컨택을 하고 나면 안 살 수가 없겠네.
네.
<laughs> 이래도 안 살 거야.
너 안 사? 약간 이런
<laughs>
네,
느낌이에요.
너무 예뻐, 패키지가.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립스틱도 있죠. 이것도 이제 한정판으로 나온 컬러거든요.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 너무 예뻐요.
그렇죠? 가을에 딱 맞는 것 같아.
언니 잘 어울리겠는데요?
이렇게
이 색깔이 되게 가을 여자의 딱 느낌인데요.
발색 너무 좋은데요?
제가 한번 손등에 발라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나 너무 좋아하는 색이야,
되게
크레파스
이게.
촉촉해.
같아.
아니, 비건인데 색감이 이렇게 잘 나와요?
발림성이 엄청 좋아요.
네. 그러니까요.
막
네.
어,
미끄러지는데?
완전 컬러도 지금 바르면 너무 좋을 듯한 이 가을에.
그러네. <laughs>
이미 발랐어요.
발랐어요, 지금?
발랐어요?
예, 예.
되게 촉촉해
어,
네,
보여요.
예뻐요.
촉촉해요. 지금 건조해가지고 바로 발랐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이 섀도우도 손등에만 지금 눈에 바를 수 없어서 발라봤는데 이게 약간 펄감이 입자가 엄청 고와서
네네.
은은한 펄이에요.
눈에 발랐을 때 되게 빛 반사에 따라 막 되게 달라 보이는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확실한 건 발색력이 너무 좋다, 둘 다. 그래서 저는 이 두 컬러 굉장히 좋고요.
맞아요.
이 색 조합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또 다음 신상을 봐야 되겠죠? 항상 여자들 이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본인한테 맞는 것 찾느라고 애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동물성 성분을 전면 배제한 전 성분 비건 파운데이션, 비건 색조 브랜드인 H사에서 8월에 출시한 이제 신상이거든요.
더 첫 제품을 출시 이후부터 꾸준히 연간 수익의 1%를 동물을 위한 단체에 기부하고 있어요.
앞에 보시면 또 브러쉬가 이렇게 있어요. 같이. 굉장히 이 모질이라고 하죠. 네,
모질이 아니죠? <laughs> 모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모질. 죄송해요.
미안합니다. 또 빵 터졌네.
모질.
아무튼 이렇게 디테일하게 탁.
오.
네네. 좋죠?
광채 장난 아닌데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브러쉬도 인조모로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근데 이 친구는 16시간 무려.
당연히 비건이니까.
네, 지속력이 굉장하고요.
16시간.
마스크에 묻어남도 적고 또 땀과 유분에도 잘 무너지지 않는다고 해서 출시되자마자 그냥 아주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gasps> 그럼 저한테 딱이네요.
네.
땀하고 유분에 지워지지 않는 거면 야외 활동을 많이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운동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이런.
근데 지금 양손을 딱 디디면 틀리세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촉촉해 보이고, 저는 이 광채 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 제품이 뭐 여배우 피부처럼 광채 나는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해가지고 일명 여배우 광채 파데로 유명하더라고요.
오.
네, 맞아요.
여배우, 이거 바르면 여배우 되는 거예요?
여기 다해 씨처럼 예, 여배우 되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언니처럼 얼굴에서 광이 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다가 아닌 거잖아요.
아, 물론이죠.
네.
비건 신상 공개. 이번에는 지구를 생각한 친환경 비건템입니다.
오, 친환경 비건템?
아, 친환경. <laughs>
아까 그 초코로 된 그 케이크 드시면서 놀라셨잖아요.
네. 너무 놀랐어요.
그것만큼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우와, 기대된다.
<laughs> 기대해주세요.
먹어도 되는 건가요?
먹는 거예요?
아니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아, 양보해야 돼요?
제가 소개해드릴 신상은 바로 기본 중에 기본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오.
아, 이것도 9월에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비건 앰플과 크림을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
와, 이건 환절기에 바르면 진짜 너무 쫀득쫀득한데요?
생크림 같아.
일단 지금 요즘 계절에 딱 필요한 상품인 것 같고, 그리고 일단 발랐을 때 바로 이게
맞아요. 건조하니까.
오, 네.
스며들면서 흡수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정말 좋아요.
지금 이 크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쫀득쫀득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환절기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고 해서 유분감이 엄청 많거나 끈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되게 아침에 써도 좋을 것 같고 메이크업 후에 자기 전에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저는 이 앰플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 앰플 한번 떨어뜨려 보세요.
그냥 바로 물광 피부 나오는 제형이에요, 지금.
느리게 내려간다.
발림성이 일단 너무 좋고 그냥 딱 발림과 동시에 이게 흡수가 촥 되고 있구나를 제 피부로 지금 느끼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가끔 그런 제품이 있어요. 앰플이라고 해서 피부 생각해서 잔뜩 발랐는데 이게 스며드는 느낌 없이 되게 겉돈다는 느낌 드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는 느낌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촥 흡수되는데요.
사실 저는 지금 리뷰를 하면서 이게 비건이라는 걸 지금 까먹었어요.
아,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오늘의 주제가 비건이지 해서
비건이에요, 비건.
비건이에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둘 다 비건이란 말이죠. 근데 뭐 저희는 지금 전혀 뭐 네네네
그냥 제품이 좋아.
무향이라 거부감도 없고.
뭐 맞아요.
자, 또 하나의 신상이 남아있습니다. 요즘 스킨케어 단계에서 토너만큼이나 많이 쓰는 뷰티템이 있는데요. 바로 토너 패드. 그중에서도 신상 비건 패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분과 미백, 진정까지 한 번에 잡은 멀티 에센스 패드인데요.
이 제품을 주문하면 비닐 에어캡이나 그리고 테이프 같은 것도 다 환경을 생각한 제품으로 대체해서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유기동물을 위한 기부 챌린지부터 해양 환경을 정화하기 위해서 바닷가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 행사를 열기도 했어요. 보시죠.
오, 저런 운동도 하시는구나.
너무 좋은 환경도 하고 있어요, 같이.
네, 요즘에 플로깅 진짜 많이 하시더라.
그렇죠.
네.
이거 크기가 한 몇, 뭐 다른 거에 비해서
8cm.
야, 이게 8cm.
내가 쓰기도 부족함이 너무 없어요. 저한테 딱 맞는 스타일.
그러니까요.
솜이 되게 얇아가지고 밀착력도 좋아요. 지금 보니까 제가 했는데도 물이 이만큼 나와요.
그러니까요.
완전 폭탄, 폭탄, 토너 폭탄.
장난 아니에요.
저도 이거 하나 챙겨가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 지금 뒤에 보니까 얼굴 크기에 맞게 이렇게 찢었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코나 이런 데는 그냥 자유롭게 찢어서 얼굴형에 맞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굴곡이 있는 곳에도 예, 자유롭게 이렇게 찢어가지고 바로 집어서 그냥 닦아낼 수 있고 또 팩도 가능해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네. 아니, 패드가 얼마나 큰지 얼굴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마스크팩으로
강아지용인 것 같은데요?
네, 누구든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강아지요?
강아지요.
8cm.
뭐 도연 씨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저는 원근법으로 이렇게 한번 딱 해줬죠.
저는 사실 오늘 또 신상 공개 이 제품 중에 one pick을 한다면 다 너무 좋았지만 사실 파운데이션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아, 어렵다.
네, 파운데이션과 또 이렇게 토너 패드 이렇게 두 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파운데이션.
뭐가
저는 요거 앰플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앰플.
요 앰플이 되게 이 건조한 가을을 책임지지 않을까.
앰플. 맞아요, 맞아요.
패키지도 가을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패드 양도 그렇고 일단 진짜 월동 준비하는 느낌으로 이거 한 통 있으면 그냥 올겨울 든든하게 촉촉하게 잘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맞아요. 이거 진짜 구입하려고요. 끝나고.
저도 솔직히 이거예요.
네,
사진 찍어 가야 될 것 같아요.
토너 패드.
맞아, 맞아.
다들
네, 해외로 출장 갈 일이 있는데 요거 하나면은 너무 든든할 것 같아요.
아, 딱이죠, 딱이죠.
비건이라는 편견을 좀 버리고 음식이라든지 바르는 거 아니면 색조, 사실 다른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떨어지거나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이왕이면 환경을 생각하는 좀 쓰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요.
자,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핫한 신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네.